성교육일 뿐 vs 부적절 십 세 자녀에게 자위 방법 알려주는 부모. D컷 부모가 십 세 자녀에게 자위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더선은 지난 십사일 유튜브 채널 와치 커트 비디오가 올린 영상을 소개했는데요. 영상은 부모가 설명해주다라는 취지의 시리즈 영상물로 부모가 자녀에게 자위 방법을 설명하다는 제목으로 지난 십일 게재됐습니다. 영상에서는 부모와 자녀로 보이는 이들이 자위에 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정확히 자위란 무엇인지, 어떻게 하는지 등 부모의 조언에 한 소년은 무척 당황해하기도 하는데요. 이어 십 세 자녀들은 부모로부터 자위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부모들은 심지어 해봤냐는 질문과 함께 외설적이고 적나라한 속어까지 알려줍니다. 영상은 현재 백삼십만 조회수를 넘어서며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칠만 명에 가까운 구독자들이 비난을 뜻하는 싫어요를 눌렀는데요. 한 구독자는 아이들에게 적절한 성교육을 해주는 것은 중요하다며 그러나 십 세 아이에게는 너무 이른 부적절한 결정이다. 아이들의 순수함을 망가뜨린 것이라고 거세게 비난했습니다. 반면 일부 구독자들은 괜찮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사춘기 때 아이 혼자 혼란스러워할 바엔 미리 부모와 함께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는 것은 좋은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